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제 인생에서 남자는 제 삶 그 자체였어요. 지방에서 서울로 혼자 올라와 초라한 원룸에 살아가면서 외로움을 많이 느꼈고 처음에는 그 외로움을 견디기 위해 여러 남자를 만나곤 했어요. 남자를 만나기 위해 클럽, 나이트, 감성 주점 같은 곳에서 술을 마시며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곳을 매일 다니고 있었고 그렇게 만난 남자와 밤마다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죠. 처음 만난 남자에게 제 몸을 맡기고 그 손길과 모든 것을 받아낼 때 비로소 제 외로움이 달아나는 것 같았어요. 남자와 사랑을 나누는 순간만큼은 외로움을 잊을 수 있었기에 모텔에서 끝없이 뒹굴며 제 몸을 남자들에게 맡겨버리곤 했죠. 제 인생에 그만큼 남자는 중요한 존재였어요. 그러다 보니 많은 남자를 만나게 되었지만 하룻밤의 뜨거운 사랑을 위해 만난 남자들은 대부분 저를 단순히 탐닉의 대상으로만 보고 더 이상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 생각을 가진 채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 어느 순간 남자와 밤을 보내는 것도 외로움을 달래주지 못하게 되었죠. 그렇지만 이미 중독되어 버린 그 짓을 멈출 수 없던 저는 육체도 정신도 망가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르고 말았어요. 그날도 역시 새로 알게 된 남자와 하룻밤을 보내던 와중이었어요. 그 남자는 저에게 색다른 경험을 해주게 하고 싶다며 밧줄로 저를 묶고 천으로 눈을 가린 채로 해보자고 제안했죠. 지금까지 해본 적 없는 행동이라 저는 순간 흥미를 느껴 허락을 했어요. 그게 불행의 시작이었죠. 그렇게 그 남자와 색다른 경험으로 사랑을 나눈 뒤 눈을 가린 천을 풀었을 때 제 앞에는 커다란 카메라가 놓여 있었어요. 너무 놀란 나머지 저는 이게 뭐냐고 남자에게 소리쳤지만 그 남자는 이미 우리가 했던 행동들을 모두 촬영한 상태였고 그 파일도 이미 이메일로 보내놓았으니 소리치지 말라고 했어요. 영화나 성인물에서만 보고 듣던 몰래 카메라였죠. 제 눈을 가린 사이 몰래 장비를 세팅하고 모든 행위를 촬영했던 것이었어요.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라 당장 지우라고, 그렇지 않으면 경찰에 당장 신고하겠다고 하였지만 그 남자는 만약 경찰에 신고한다면 제 가족과 지인들에게 그 동영상을 뿌리겠다고 협박하였죠. 순간 정신이 아득해지고 눈물이 나기 시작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너무 무서워 도망치듯 모텔을 빠져나왔지만 그 남자는 이미 제 휴대폰에 있는 연락처까지 모두 복제해 놓은 상태였죠.
경찰에 신고해 보려고 했지만 그 남자가 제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동영상을 뿌리겠다고 한 협박이 생각나 어쩔 줄 모르고 며칠간 집에 혼자 숨어 지내며 펑펑 울기만 하였죠. 그렇게 집에 숨어 지낸 며칠이 지났을 때 그 남자가 연락을 해왔어요. 동영상을 삭제해 줄 테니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자고 했고 선택지가 없었던 저는 집 주소까지 알고 집 앞까지 찾아온 그 남자의 차를 타고 교외의 펜션으로 가게 되었죠. 그 남자는 제안을 했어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룻밤 동안 내 요구를 들어주면 동영상을 삭제해 주겠다고 했고 벼랑 끝에 몰린 저는 허락할 수밖에 없었죠. 그 남자는 하룻밤 동안 저에게 본인의 욕구를 모두 쏟아내었어요. 저는 치욕스러움에 반항하고 싶었지만 동영상을 삭제해준다는 약속을 믿고 그 남자의 욕구에 몸을 맡겼어요. 그렇게 그 남자의 모든 것을 밤새도록 받아내었죠. 아침이 되었을 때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 남자의 말이 처음과 달라지면 어쩌나 하는 불안함에 조심스럽게 동영상을 삭제해달라고 말했고 다행히 그 남자는 약속대로 동영상을 지워준다고 하였어요. 제 눈앞에서 처음 찍혔던 동영상 파일을 삭제해 주었죠. 저는 치욕스럽고 힘들었지만 동영상을 지우게 한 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집으로 돌아와 무너진 정신을 다 잡으며 다시는 남자를 함부로 만나지 않겠다고 다짐하였어요. 그 남자가 다시 찾아올까 하는 두려움에 집도 이사하고 휴대폰 번호도 바꾸며 저를 찾지 못하게 개명까지 했어요. 그렇게 힘든 일이 있었지만 다시 일상은 시작되었고 저는 하루하루 바쁘게 보내며 그날의 일을 잊으려고 노력했어요. 다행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일은 서서히 잊혀져 갔고 제 상처받은 몸과 마음도 서서히 치유되고 있었죠. 남자에 기대지 않고도 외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것을 알았어요. 필라테스를 꾸준히 하기 시작했고 주말에는 혼자 영화 보고 독서도 하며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보냈어요. 나 자신을 가꾸며 내면을 채우는 시간을 가지니 외로움은 서서히 사라져갔어요. 언제부턴가 남자의 관심이 없어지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데 익숙해지기 시작했죠. 이렇게만 산다면 남자는 평생 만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죠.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이따금씩 그날의 무서운 기억이 떠오를 때면 누군가에게 기대어 울면서 모든 걸 털어놓고 싶었고 그 대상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좋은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남자를 술 취해서 거리에서만 만나봤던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방법을 전혀 몰랐죠.
그러던 중 우연히 친구가 소개팅 이야기를 꺼내 괜찮은 남자 소개를 부탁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친구에게 연락을 받았고 소개팅을 하게 되었는데 밤거리에서 만난 남자와는 다르게 예의가 바르고 저를 세심하게 배려해주는 남자였어요. 저는 그 남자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귀는 사이가 되었죠. 제 아픈 과거를 말할 순 없지만 그 따뜻함으로 제 상처받은 마음을 아물게 해주는 남자였어요. 그렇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같이 커졌어요. 만약 이 남자가 내 과거를 안다면 저를 떠나버릴 것이라는 생각에 걱정이 쌓여갔고 가끔 과거의 남자친구를 물어보는 남자친구에게 몇 명 사귀어봤는데 네가 최고라는 거짓말을 하며 상황을 넘기곤 했죠. 죄책감과 미안함에 그 남자를 놓아줄까 여러 번 생각했지만 이렇게 좋은 사람이 떠나버리면 죽어버릴 것 같다는 생각에 결국 말을 하지 못했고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가 버렸어요. 사귄 지 몇 개월이 지났지만 지금까지 저는 남자친구에게 몸을 맡기지 않았어요. 제 더러워져 버린 몸에 이 좋은 사람의 몸을 섞어버릴 순 없었죠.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르는 남자친구는 제가 관계를 장기간 거부함에도 이유를 묻지 않고 싫으면 어쩔 수 없다는 말을 하며 끝까지 저를 배려해 주었어요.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남자친구는 여행 이야기를 했어요. 일박 이일로 여행을 다녀오자고 하였죠. 당일치기가 아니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뻔히 알고 있는 저는 처음에 거부했지만 남자친구의 기다림이 너무 고마워 이번 여행에는 제 몸과 마음을 열어보기로 용기 내었죠. 남자친구는 숙소 예약부터 맛집까지 혼자 예약하며 여행 준비에 성의를 다하는 모습이었어요. 그 모습에 다시 한번 감동한 저는 지금까지 기다려준 남자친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자고 생각하며 남자친구 차를 타고 여행을 떠났죠. 갑자기 불안함이 엄습했어요. 남자친구가 차로 저를 태워가는 길이 익숙했죠. 몇 시간 지나지 않아 불안함은 현실로 다가오고 말았죠. 남자친구가 예약했다던 숙소는 바로 일 년 전 제가 동영상을 지우는 대가로 그 남자에게 몸을 맡긴 그 펜션이었죠. 남자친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예약 잘하지 않았냐며 신나 있었고 저는 몸이 바들바들 떨리며 눈물이 나기 시작했죠. 남자친구는 그런 저를 보고 너무 놀라 무슨 일이냐며 물었고 저는 아무것도 말할 수 없어 더욱더 울고 말았죠. 여행을 망치고 돌아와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했어요.
더 이상 그 좋은 사람을 제 옆에 있게 할 수 없었죠. 남자친구는 이유도 모른 채 이별당한 뒤 저를 잡기 위해 수없이 연락하며 본인이 잘못한 게 있다면 말해달라고 하였지만 역시 저는 아무것도 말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다시 일 년이 흘렀어요. 이제는 정말 남자의 모든 관심을 끊어버린 뒤 친구들도 만나지 않은 채 혼자 살아가고 있어요. 과거에 저에게 달려가 뺨을 때리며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을 멈추라고 소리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이 너무 슬프네요. 모든 게 과거의 업보라고 생각하며 하루하루 후회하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답니다. 저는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